오늘은 전도의 열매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십팔 장에서는 바울이 두 번째 선교 여행을 끝내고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우선 일 절부터 십칠 절에서는 이 차 선교 여행이 끝나는 장면으로 이 바울은 헬라 세계의 사상적 중, 사상적 중심지였던 아덴에 이어서 상업 중심지 고린도에서 선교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장막을 만들어 팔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이곳에서 평상시에는 장막을 같이 만들어 팔고 안식일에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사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상업과 무역의 요충지로 이 지중해의 모든 무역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중해의 모든 우상들이 집결하는 우상의 도시가 되기도 하였죠. 실제로 이곳에는 가장 유명한 미와 사랑의 여신이었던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제사를 드리는 여사제들이 무려 천여 명이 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드리기 조금 부끄럽지만 사실 이 천여 명의 여사제들은 남성과 성적인 관계를 통해 종교적 행위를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신전은 돈도 많이 벌게 되고 또 이런 좀 문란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죠. 한마디로 이 고린도는 성적으로도 또 도덕적으로도 매우 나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게 되면 이 교회 안에서도 참으로 부적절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따라서 이 고린도는 그 어떠한 곳보다 사실 복음이 필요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한편 바울의 이런 본격적인 고린도 사역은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함으로써 시작이 됩니다. 즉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서 교회의 소식을, 소식을 갖고 도착했고, 또 실라는 빌립보에서 교회의 소식과 전도 사역에 필요한 이 빌립보 교회의 연보를 가지고 도착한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생계를 위한 장막을 만드는 일을 그만두고 디모데와 실라와 함께 안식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고린도 사역은 처음부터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방해했던 유대인들이 이곳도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이들의 방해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은 이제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되고, 이 디도 유도스라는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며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집은 훗날 고린도 교회의 탄생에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되죠. 그리고 이 고린도에 살고 있던 이 유대인들은 갈리오가 아가야의 총독이 되어 부임하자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고소하게 됩니다. 이 아가야라는 곳은 고린도를 수도로 하고 있는 조금 더 큰 도시를, 큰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총독 갈리오는 이 고소를 기각해버림으로써 바울을 음해하려고 했던 이 유대인들의 음모를 한순간에 다 무모화시켜버리게 되죠. 이어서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서는 고린도 사역을 끝으로 배를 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에베소를 거쳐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로 되돌아옴으로써 이 차 선교 여행을 일단락 짓고 다음 여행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이방 선교를 위해 일함에 있어서는 조금도 자신의 평안함을 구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조금 쉬었다 해도 괜찮을 텐데 선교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다시 선교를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쉬지 않는 이 바울의 열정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노력이 있었기에 아마 오늘날 우리에게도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에서는 고린도 교회를 지도하게 될 이 아볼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으로서 구약 성경은 물론 헬라 철학과 웅변술, 수사학 등의 이 학문에 능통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이 본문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세례 요한의 제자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듣고 에베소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비록 아볼로가 예수님에 대해 증거했다고는 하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등 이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는 부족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던 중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되고 이를 통해서 다시 예수님에 대해 확실히 알게 되고, 그리고 고린도로 건너가 고린도 교회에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바울은 훗날 고린도, 이 고린도 전, 고린도서에서 아볼로의 사역에 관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만큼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에 아주 큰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경로와 또 여러 부류의 사람을 통해 복음이 확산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성령님을 통해 복음이 이방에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한마디로 더 하자면 성령님께서 인도해 나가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를 통해 볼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영적 교훈 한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전도의 열매는 끊임없는 돌봄과 양육을 통해 맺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얼마 있다가 떠나 갈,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얼마 있다가 다시 전도 여행을 떠나 갈라디아와 부르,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제자들을 굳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은 사실 바울이 일 차 전도 때 또 이 차 전도 여행 시 늘 들렸던 복음을 전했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곳에 세워진 이 교회의 성도들은 아직 매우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더욱이 이곳 성도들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핍박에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잠시 쉬었다가 곧바로 이들 지역 교회를 돌아봄으로써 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함으로써 이들의 믿음을 굳건히 세웠던 것이죠. 이처럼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뿐만 아니라 돌보고 양육하는 일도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오늘날 우리들이 전도나 선교에 임하는 자세는 어떠한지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 기업에서 고객이 감동할 때까지라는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며 홍보하는 것을 보게 된 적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소비자들을 제품만 좋다고 소비, 소비자들은 제품만 좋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후속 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제품만 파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에이에스를 가지고 있는지 고객이 감동할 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그런 말의 의미를 가졌던 것이죠. 그런데 전도와 선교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잠깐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성장하도록 돌보고 양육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업이 자기 상품을 팔기 위해 고객이 감동할 때까지 서비스하는 것과 같이 지속적인 관심과 돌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세상에 뿌려진 말씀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죄인된 저희를 사랑할 때 잠깐 사랑하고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결단하게 하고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죠.
바울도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돌봄과 양육을 통해 전도의 열매를 맺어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전도가, 우리의 선교가 이와 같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는 돌봄과 양육을 통해 전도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전도의 열매는 돌봄과, 돌봄과 양육을 통해 맺어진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복음이 그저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돌봄과 양육을 통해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세우는 전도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천사 찬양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하루 건강을 주셔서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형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